지난주 천연기념물 연산오계로 몸보신을 제대로 했는데요. 충남농업 6차 산업화센터의 권오성 센터장님과 함께 이번엔 제철을 맞은 보령의 천북굴을 맛보러 가볼까요? 맛집 투어 전에 잠깐 천북굴에 대해 알아보고 갈까요? 다가오는 겨울이 바로 제철. 보령의 천북굴은 조수간만의 차가 큰 천수만에서 나는 것으로 작지만 쫄깃한 식감과 영양은 최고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직화에 구워 먹는데요. 오늘 미더유 식당과 함께 다양한 굴 요리 맛보러 떠나봅니다. 센터장님이 안내해주신 천북의 굴 맛집. 이곳에서는 굴밥 정식을 주문하면 굴물회, 생굴회, 굴전 등 다양한 굴 요리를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메인 요리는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와, 이게 다 굴 요리인 거죠?
네.
사장님, 뭐부터 먹으면 좋을까요? 너무 많아서 막 다 먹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제대로 맛을 보시려면 그래도 아무것도 가미 안 된 생굴부터 드셔보셔야죠.
네.
서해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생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되게 진하네요.
네, 전혀 비리지 않고 바다 향이 살아있네요, 그대로.
네. 정말 작지만 알차게 이 안에 맛과 향이 꽉 차 있고요. 말랑말랑하고 좀 쫀득쫀득해서 입안에 짝짝 달라붙는 그런 맛이 있어요. 이제 드디어 물회를 먹어보는데요. 저는 사실 이 굴 물회는 처음 봤어요. 굴을 이렇게 물회로 먹는 게 저는 낯선데, 와, 되게 새콤달콤하고요. 이 배의 아삭한 식감이랑 굴의 약간 몰캉한 식감? 이런 것들이 되게 잘 어우러지네요.
호로록 호로록 굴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와, 이게 뭐예요, 사장님?
아, 이거 굴밥이지요?
굴밥이요?
네.
드디어 오늘의 메인 요리, 천북굴이 아낌없이 가득 들어있는 굴 돌솥밥입니다. 직접 재배해 만든 신선한 달래장을 넣고 쓱쓱 비벼주세요. 고소한 굴과 달래의 조합, 완전 꿀맛!
이게 바다와 육지의 만남,
그렇죠.
수산물하고 농산물들이 이렇게 잘 어우러져서 정말 제대로 된 음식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김에 이렇게 싸먹으면 굴 돌솥밥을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이게 약간 짭조름하니까 김이랑 또 궁합이 끝내주네요.
맛있는 굴밥, 센터장님도 크게 한 입!
사장님, 그런데요. 이렇게 맛있는 굴 어디에 좋아요?
애기 나는 산모한테 뭐 소고기국 안 끓여줘요? 미역국 끓여도 그냥 굴만 넣으면 돼요.
아, 이렇게 굴미역국.
아, 그럼요. 뭐 해산물들 몸 푸는 데는 뭐 최고죠.
아, 이렇게 한 자리에서요. 여러 가지 굴 요리를 정말 코스 요리처럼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센터장님, 이 미더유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인증이 되나요?
미더유 인증은 지역 농산물을 60% 이상 사용하고 있는 그런 외식업체에서 인증을 받을 수 있고요. 그 심사위원들이 현장을 방문을 해서 기본적으로 지역 농산물 사용량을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맛, 영양, 위생 등을 이제 종합적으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합 점수가 80점 이상 되어야만이 미더유 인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미더유 맛집들은 정말 믿고 먹을 수 있겠어요.
네.
이 미더유 신청은 지금도 계속 받고 계시는 건가요?
예, 미더유 신청은 저희 충남 농업 6차 산업화센터 홈페이지에 그 미더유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 홈페이지를 찾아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충남에서요, 어떤 맛집을 갈지 좀 고민된다 하시면은 미더유를 확인하시면 정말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남이 인정하는 맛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쵸? 충남의 모든 맛집
미더유와 함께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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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령시가 보령박물관에서 한국 루마니아 미술교류전을 개최합니다. 서산시가 시청 앞 1호 광장의 명칭을 공모합니다. 천안시가 그리스 로마 신화 인간을 말하다 인문학 강연을 개최합니다. 홍성군이 2017 스마트미디어 정보화 교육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월동 준비의 시작은 바로 김장이죠. 태안의 천일염, 청양의 고추, 강경의 젓갈 등 충남의 농특산물은 김장에 필수적인데요. 올해 김장, 충남 각 지역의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우리 지역 먹거리로 준비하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한보선이었습니다.